아, 크진 않아요?
어.
어, 그래도 형.
야, 근데 삼십 미터로 올라왔어.
와.
아, 줄 봐. 너무 엉망이다, 지금.
아니, 뭐, 뭐 <laughs> 빈줄 감으려고 했는데, 뭐. <laughs>
줄이 너무 엉망이야.
응.
얼마나 남았어요?
예?
얼마나 남았어요?
아니, 오 미터 바로 앞에 있어.
오 미터.
어,
얘 일로 들어와 버렸어, 그냥.
와.
와우, 대박.
근데 바닥에 완전히 깔았어, 그냥.
아, 지금 깔아 있어요?
어. 나는 여기서도 밑걸림인 줄 알았어.
아. 어, 방금 꿀렁 한 것 같은데?
어, 꿀렁했어.
예. 우후.
와.
바닥에 비빈다.
오, 오.
오! 어, 보인다.
형, 무게, 무게감은 어때요?
조금 육십오는 넘고.
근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주는 걸 왜 하는 거예요?
고기가,
우, 꿀렁 봐.
오.
오!
근데 힘을 너무 안 빼가지고
아, 근데 형,
얘 그냥 일로 와버려. 아, 나 줄 진짜 장난. 몰라, 씨, 일단 건져.
새벽에 온 보람 있네.
예. 이거 보는 것만 해도 좋죠.
그러니까요.
예.
아, 전 제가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이거 경험, 경험이 좋아요, 이게.
구경하는 게 재밌어요.
그 줄을,
아, 힘을 너무 못 뺐어.
예. 잉어는 오면은 또 다시 나가거든요, 계속.
네, 근처에요.
예, 오면은 계속 나가가지고.
그럼 계속 싸워줘야 돼요?
예, 계속 내주고, 예, 내주고, 이렇게.
공기를 계속 먹여야 돼요? 음.
바닥으로 엄청 턴다.
내줬다가, 감았다가, 내줬다가, 감았다가.
아, 완전 쌩쌩하겠구나, 지금.
예. 아, 형 왼손대라서 풀어주는 것 같아.
어?
<laughs> 왼손대라서 풀어주는 것 같아, 지금.
진짜 그러네.
<laughs> 어, 어.
조금, 조금 보이면 거의 다 온 건데.
이게 들면은 완전 일, 일 대일이잖아, 이게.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약간 각이 좀.
잉어 맞죠?
예. 아, 누치는 저렇게 안 치고 나가요.
그죠?
예. 치고 나갈 수가 없어요. 또 나갈걸요, 또.
힘 아예 안 빠졌는데.
힘을 너무 못 뺐어.
사이즈가 얼마나냐가 이제.
그러니까.
어, 형 너무 이쪽 뒤로 좀 빠지죠. 여기 뒤, 뒤쪽은 형 수초 있어요, 여기.
들지를 못해. 음. 이게 들지를 못해, 지금.
머리다. 칠자 되겠다.
칠자다.
오!
오, 오, 오. 나이스.
아, 근데 힘을 너무 못 뺐어, 지금. 와. 난감하네. 아우, 덩어리. 어우.
오, 칠자다.
오! 오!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이런 데로 얕은 데로 데리고 오면 안 돼요?
줄도 너무 엉망이고, 지금.
그러면 유리 걸릴 수도 있고, 얘네가 얕으면 더 막 파닥파닥 더 약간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깔려버릴 수 있구나. 음. 계속 그러면 공기를 계속 먹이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큰 놈일수록.
야, 까다롭다.
예. 그리고 지금 아까 한 번에 올라탔잖아요. 힘이 안 빠졌을 거예요. <laughs> 좀 오래 걸릴걸요? 예.
아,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다. 어.
이거 큰 건 처음 봤죠?
예.
예. 두근두근해요, 원래. 혼자 딱 잡아도.
그러니까.
대박 아니면 쪽박인데.
예.
야, 씨발, 끄집어 나가고 싶은데 나갈 데가 없다. 야, 여기가 깊네.
예.
아,
아.
아,
조심하십시오.
아, 형, 그리고 그 뭐야. 치고 올라올 때 줄 때문에 저게 더 그렇구나.
어.
지금 간섭이라는. 그래서 똑바로 감는 게, 예.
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니까 내가
우와.
털렸다 생각해가지고.
고기가 없는 줄 알고, 예, 고기가 없는 줄 알고 빨리 줄 걷어내려고.
아, 어우, 처음 봤어요. 이렇게 큰 거.
이러고 하다가 또, 또 나가요, 또.
어?
어, 형 칠자, 형 거의 칠자네, 칠자.
어? 오!
팔자는 안 될 것 같다.
됐다.
됐다.
바로 잡았어.
아, 좋았다.
됐다.
와, 씨.
어, 형 아직, 오. 아! 우!
오!
<laughs> 오!
오!
아, 아,
어, 대박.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덩어리. 예. 우와, 이거 형 팔, 팔자 되겠는데요?
가까이 되지?
예.
와, 처음 봤어.
와, 야, 좋았다.
이렇게 큰 거. 오.
팔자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와.
야, 진짜.
<laughs> 아, 형 축하드립니다, 역시.
탕, 탕수육 먹으러 가.
와.
예. <laughs>
네, 칠십팔. 자,
영물 같다.
어이구, 덩어리.
음.
어이구, 덩어리.
빵이 어마어마하네.
아유. 제가.
사십
어어어어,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가, 가. 어, 어, 저, 저.
안 보인다, 이제.
음, 안 보인다.